스캔에 따르면 마지막 목표는 성당 안에
아니, 아니.
당신을 보낼 순 없습니다.
이거야. 안 돼. 잠깐만, 이거. 이거 언제 없어?
당신을
아니야, 이거 대사 끊겼어.
<laughs> 잠깐만. 아, 라인님 방벽 좀 들어봐.
아, 대사 끊겼어. 아, 이거 아닌데?
아, 일단 살려봐요. <laughs> 저 얼마 안 남았어. <laughs> 잠깐만. 아, 라인 죽어가. 이거 고의,
이제 괜찮아졌을 겁니다. 다시 싸우십시오.
아닌데, 이 대사가?
이거 아닌데.
누구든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죠.
아, 몇 번을 죽어야 되는 거야, 대체?
스캔에 따르면 마지막 목표는 성당 안에
아니, 아니.
당신을 보낼 순 없습니다.
이거야, 이거야, 이거.
이거 찍었어요? 찍었어?
예.
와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이제 제대로 합시다.
공격력
어, 여기 섬멸 있다.
안타깝지만
어, 나 죽었죠.
살려, 살려. 오!
아직도 연기를 것 같네요.
고마워.
B가
장렬하게 전사했어.
오버워치 타격팀이 쓰러진다. 응급 의료 후송을 준비해라.
아니, 왜, 겐지 살리는데, 왜 안 해? 안 떠, 대사가.
예.
와, 원샷 하시네.
어.
와, 상남자.
상남자야.
다 죽어라.